여러분, 여기 감자가 있는데요. 이 감자를 쫙 하나 캐면 이게 한 5개, 6개 줄줄이 달려가지고 나오지 않습니까? 이제 감자들이 자신 있게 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드디어 우리가 하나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감자가 지금 하나가 되었습니까? 감자의 껍질을 다 벗기고 깨끗이 씻어서 한 그릇에 모아 놓았습니다. 여러분, 감자가 하나가 되었습니까? 여러분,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. 이제 깍두기가 됐습니다. 큰 변화가 무엇입니까? 원래의 감자의 모양이 다 없어졌어요. 이제 이 감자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 된 모습입니다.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아직도 부족합니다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으깬 감자입니다. 나의 모습도 나의 형체도 다 사라지고 나와 남의 구분도 다 없어지고 온전히 하나 되는 모습인 것입니다. 나의 방식을 내려놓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생각하면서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. 그것이 교회입니다.